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네, 디모데후서 1장 9절은 제가 이 성경을 보는 중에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데, 이 복음은 영원전에 모든 만물이 창조하기 이전에 아직 존재하지 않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아직 존재하지 않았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셨고, 이미 모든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시고 이런 큰 사랑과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모든 역사들은 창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그대로 이루어 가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뭐 은혜를 주리라, 함께하리라, 복을 주리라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사람이 타락했기 때문에 뭐 타락에 대한 어떤 반응으로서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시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이미 정하시고 정하신 대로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고 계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예정론의 전체를 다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 중에는 너무 극단적인 내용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인정하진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예정이 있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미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큰 능력을 오늘도 베풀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정해진 대로 은혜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뭐 그게 윤아무개냐, 뭐 김아무개냐, 박아무개냐 이렇게까지 이제 물어본다면 저는 그냥 모른다 그래요. 할렐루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뭐 그런 것까지 하나님이 정하셔서 그래서 이 선택과 유기, 이게 선택, 하나님이 누가 구원받고 누가 지옥 갈지를 <clears throat> 이미 다 정하신 것이냐 이렇게까지 말한다면 저는 그냥 모른다고 합니다. 그건 모르겠다. 예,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이 있어요. 뭐냐 하면 하나님이 지옥 갈 사람들을 선택하셨다고 성경 어디에도 그건 나오지 않아요. 예, 우리가 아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매우 특별한 존재로 선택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이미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 보혈의 은혜라는 것은요, 단지 구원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사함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는 우리를 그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오늘 응답되고 있고, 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모든 내용이 그 보혈에 다 담겨져 있어요. 예. 그 보혈의 의미는 그냥 이렇게 구원의 의미로 한정되지 않아요. 여러분, 요즘에 가만히 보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썸을 탄다 이런 얘기를 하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글을 읽어봤는데 참 재밌어요. 예. 옛날에 근대화 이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전부 부모들이 정해주는 대로 시집장가를 다 갔어야 돼요. 근데 근대화 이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제 점령기, 강제 점령기와 함께 근대화가 시작이 됐죠. 예, 근데 이제 근대화 이후로는 이제, 예, 옛날에는 이제 밀당을 한다 그랬어요. 밀당. 예, 그 밀당을, 제일 밀당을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강원도 사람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충청도 사람은 재고 있고 그런 얘기가 옛날에 있었어요. 결국 이제 경상도 사람들이 채가더라. 예, 경상도 사람들은 가서 결혼하자 그런데 <laughs> 가장 먼저 가서 결혼하자 그런데 그래서 밀당을 잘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밀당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그게 의미를 따지는 거예요. 왜 웃었지? 뭐 이런 <laughs> 의미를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잘하는 사람들이 뭐 연애도 잘하고 결혼도 잘한다. 이제 쓸데없이 뭐 이제 얼마 전에 글을 읽다가 한참 웃은 적이 있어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 보혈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예, 저도 예전에 예수님의 보혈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고 나를 의롭게 하셨고 또 이제 그 보혈의 은혜로서 내 모든 죄를 다 탕감해 주셨다는 그런 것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 그것이 아니라, 예, 그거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은 영원 전에 우리에게 주시기로 이미 작정돼 있었다고 성경이 그걸 기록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베드로 전서에는 아예 그냥 그렇게 써놨어요. 창세 전에 보혈을 생명을 주시기로 이미 작정된 분이시고 말세에 하나님의 작정된 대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나타나셨다고 아예 베드로전서 2장에 그걸 기록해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삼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안에 들어가고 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고 다스리는 모든 은혜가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보혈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피조물들에게 고난받으시는 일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의 세계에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사람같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는 일이 쉬운 일이셨겠습니까? 거기서 찔리고 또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그 심장도 이렇게 터뜨렸잖아요. 물과 피가 나오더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렇게까지 죽임을 당하시는 이 고난의 의미가 무엇이냐, 그 보혈의 의미가 무엇이냐고 할 때는 지극히 영광스러운 은혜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가 그것이 있었다는 것을 에베소서 1장에 자세히 기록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그 귀한 생명을 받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고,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고, 그 생명 안에서 하나님께서 큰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그냥 감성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건 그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감성적인 수준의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의 보혈의 생명을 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상속하게 하시는 그 모든 내용을 일컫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혈의 의미를 확장하고 그 보혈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놀라운지를 깨달아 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외치는 것은요, 제가 정말 재밌는 것은 뭐냐면 보혈을 증거하면 병이 나요. 할렐루야. 제가 예전에 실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때 병이 있어 실험해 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을 믿는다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계속 종일 하고 다녔어요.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종일. 그 다음 날도 일어나자마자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그때 아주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충만하다고 할 때인데, 전철을 타고 갈 때도 교회 가는 길에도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주의 보혈을 믿습니다. 근데 어둠이 확 떠나가요. 할렐루야. 모든 눌렸던 것들이 자유를 얻고 묶였던 것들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의 보혈의 사랑과 능력을 매일 경험하고 있고 그 의미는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 믿을 때 주님의 보혈의 은혜가 뚜렷했지만 점점 희미해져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더 뚜렷해져가고 더 분명해져가고 그 보혈의 사랑과 은혜가 더 충만해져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두껍게 충만하게 이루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은 우리의 행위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영원전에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오늘도 이루어 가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작정하신 그대로 은혜를 역사하고 계십니다. 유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